안녕하세요. 오송의 부동산 소식을 누구보다도 정확하게 전달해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오송부동산 마스터 태원부동산입니다. 코로나십구와 함께 요즘같이 기온차가 큰 날씨에 모두 힘든 상황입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이제 또 새로운 매물 소개해드릴게요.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매물과 같은 블록에 위치합니다. 저희 오송 태원부동산은 케이티엑스 오송역 근처에 효자 매물들만 소개해드리기 때문에 저희 어서 오송 채널에서 보여드리는 매물들의 인프라는 거의 동일합니다. 그렇다면 주변 인프라가 얼마나 좋은지 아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 다시 친절하게 설명해드릴게요. 대지 팔십일 평에 건평 백육십일 평입니다. 주차는 여섯 대이며 총 사 층으로 건축 예정이고 일 층은 상가, 이, 삼, 사 층은 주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도를 참고하여 시청하시면 이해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 매물은 경관 녹지를 위에 끼고 있어 한적하고 조용한 환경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바쁜 일상에 지친 몸과 마음을 잠시 힐링하는 건 어떨까요? 근처에 유치원, 초등학교, 고등학교가 들어설 예정이며 다목적 체육시설 또한 고등학교 바로 옆에 설립할 예정입니다. 이곳은 체육관, 도서관, 수영장으로 나누어져 있으며 공부도 건강도 알뜰하게 챙기시길 바랍니다. 총 이천사백여 세대의 입주 예정인 아파트 단지가 들어서며 투자성도 단단히 한몫 챙기는 매물입니다. 왼쪽에는 산업단지가, 오른쪽에는 상업용지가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해 있으며 출퇴근이 시간적으로도 효율성이 높고 길도 단순해서 모든 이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 주변 인프라를 따져볼 때 상가 기준 편의점, 세탁소, 학원, 요식업, 미용실, 카페 등등 이 외에도 선택지가 다양하기에 충분히 고민하시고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산업단지, 상업용지, 교육시설, 아파트 단지로 인해 유동인구가 밀집되어 상업적으로도 유리한 매물이에요. 충분한 인프라는 그 지역의 경제적, 상업적 투자성이 상승하는 것은 당연지사죠.
주거 목적으로도 용이한 것이 상업용지가 충분히 걸어갈 수 있는 곳에 위치해 있어서 여가생활, 문화생활을 누리실 수 있으며 앞서 말씀드린 대로 위에는 경관 녹지가 있어서 마음의 안정을 챙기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매매 현황표를 살펴보겠습니다. 실투자금 이억 팔천육백만 원, 예상 수익률 십일 점 팔구 퍼센트입니다. 지금까지 영상은 잘 보셨나요? 좀 더 유익한 정보와 도움이 받고 싶다? 저희 오송 태원 부동산으로 찾아오시면 직접 가격 조절도 되겠죠? 그럼 수익률이 더욱 상승하겠죠? 건축에 있어 궁금하신 점이나 수익률 관련으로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 태원 부동산으로 어서 오송! 구독, 좋아요, 댓글, 다른 영상 보기 꼭 부탁드립니다.